지금도 오시면 많이 혼납니다. 여기 보면은 인당초 여기 이제 그림 보면은 여기 그리는 법이 있어요.
네. 네.
이게 사람 인자.
네.
이게 이제 법원이야.
여기가 사람이, 예.
사람 인자를 형상해가지고 그린 게 이제 인당초 그림인데, 이번에도 기법을 배우면서 옛날에 배운 걸 다 익히지 못해가지고 많이 혼났어요. 혼났으면서 정기적으로 이제 계속 이제 지도를 해주시는데, 이 그림이 이 문양 자체가 그냥 그리는 게 아니라 이 완자 문양이 이제 인당초를 따가지고서 이제 그려가지고 그리는 거예요.
예. 굉장히 섬세해요. 그러니까.
이 또 당초 그림이 중요한 게 뭐냐면 그림을 한번 시작하면 끝이 없어.
네. 계속 이어지죠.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우정으로 얘기하면 영원히 변치 말자는 그런 뜻이고, 이제 그런 뜻이기 때문에 이제
영원히 변치 말자. 예. 계속 이어지고, 요 선에서 계속 이어지고.
이제 끝이 없지.
예.
이제 한 군데서 시작하면 끝이 없이 한끈에 다 이어지는 게 요거 이제 계속 그럼 이게 이제 당초 그림이지.
여기서 시작하면 계속 이어져 가지고, 예.
여기 이제 갓 그린 거는 지금 옛 모습을 좀 한번 찾아보려고 내가 이 갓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지.
네. 야, 진짜 굉장한 이게 지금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야, 이게.
지구력을 가지고, 예, 이게 이게 저기 당초.
제가 저쪽에 있는 그 대작 하나는 요거 한 점 그리는데 10일 이상 걸렸어요.
예.
한 점 그리는데.
아우, 진짜 뭐 목당꽃하고 여기 당초하고 요런 여기 있는 요런 인당초 요런 부분들이 다 우리 그 인도 그 이인호 선생님의 사사로 많이 영향을 받으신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요, 예. 그러면 영향을 많이 받은 거죠.
예.
많이 받는 것은 지금도 사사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요?
예.
예.
잘못된 거는 고쳐주시고.
그분, 우리 그 선생님께서 그 문화재, 예,
네, 저기 화곡문화재. 원래 이제 그 선생님이 단청문화재이시지.
예, 단청 문화재죠. 그래서 지금 우리,
단청 화곡문화재 164호.
예, 우리 그래서 지금 저기 우리 박명장님께서 이 제가 잘 모르겠지만은 그 단청에 대한 어떤 그 문양이 굉장히 이게
이 도자기에 접목을 시키니까 너무 아름답더라고.
네네네. 그 단청의 그 여기도 지금 단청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접목되어 있잖아요.
아주. 아, 그렇죠. 이 도자기의 그 그림을 같이 접목시키니까는 너무 아주 이렇게 환상적으로 나오더라고.
음, 그렇죠.
그리고 도자기하고 매치가 잘 돼요.
맞아요. 여기 지금 위에 있는 부분에도 예, 다 그 완전 문양하고 여기에 지금 갓 있는데 그 문양도 여기도 지금 그 문양이죠.
그 완전 문양도 다 그 이제. 그렇죠. 예, 일종의 인당초 문양이죠. 이 문양이.
예, 인당초 문양. 아, 목단이 하나는 그냥 펴가지고 오래 걸렸죠? 이 작품 하시는데.
예, 예. 이것도 한 3일 그린 거예요.
참, 이 참 청화백자가 볼수록
근데 그 도자기하고 참 매치가 잘 되더라고.
단청, 예, 청화하고,
그리고 또 이게 특히 청화 그림. 이 청화 그림이 실증이 안 나요.
예, 청화가 맞아요.
평생 두고 봐도 질리질 않고.
지그재그,
이게 이제 이 청화 그림이 청화 한 가지 가지고 이렇게 짙고 흐리고 명암을 다 잡아놓으면은 청화 한 가지 가지고도 수십 가지가 나온다는 게 이제 중요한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런,
제가 이게 청화 그림 하나만 가지고도 평생 그려도 다 못 그려요.
그게 이제 농담으로 이게,
그 농담으로. 이제 산수화를 그릴 경우에도 원근법, 흐리고 몬산, 가천산, 원근법 같은 거 가장 줄 수 있는 그 약품이 가장 좋은 게 청화 그림.
네,
제가 이제 이 청화 그림에 아주 참 큰 매력을 갖고 있지.
단청의 그 비법이랑 같이 접목되니까 당초만 있는 거하고 이런 단청적인 부분이 있는 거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작품이 더 우아하고, 예.
네, 틀려요. 도자기가 정교하고 우아하고 무게 있고.